안녕하세요, 레드클로버입니다. 잊을만 하면 찾아온다는 그 미래오반 추격전, 이번에 색다르게 좀 덱을 구성해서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리더 근블베. 자, 근블베 영공육에 회심 이십이고요. 자, 미래 트랭크스 아직 필작은 안 해줬습니다. 뭐 미래피아 카테고리 리더를 못 뽑아서 영공십칠에 회심 구. 아, 영공십칠이 상당히 비효율적이더라고요. 역시 회심 쪽으로 좀 더 찍어주는 게 좋은 것 같고, 자, 꼬맹이들 기본이고, 엘초베. 자, 우아개방돼 있고 영공삼에다가 회심 구, 회피 오. 자, 마인부 덱을 별로 쓸 일이 없어서 이제 초사일 쓰리 오천크스 쓸 일이 없는데, 자, 이번에 한번 데려가 보고요. 자, 지렌. 자, 중간 확률 로또를 한번 바라보기 위해서 데려가고, 천일 로그인으로 얻을 수 있는 손오공. 자, 회심 십일에 회피 십오인데 제가 아직도 한 번도 사용을 안 해봤거든요. 이번에 친구 도움을 받아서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들 아시는 것처럼 초계열 엘알급들은 기력이 상당히 안 맞기 때문에 최대한 기력을 많이 획-, 확보를 해서 공략할게요. 자, 물음표에서 기력을 최대한 많이. 오케이. 자, 저기 끝에 있는 것도 하나 먹어야 될 텐데, 자, 이, 숫자 이, 아, 사 나와서, 자, 이대로 바로 진행을 하게 되네요. 자, 체력 속성 역시 근블베로 먼저 공격. 자, 체력 구수를 모았고, 자, 역시 수치는 백이십만. 근블베 리더 공업 칠십 퍼센트에 친구 백 퍼센트에서 백칠십 퍼센트, 거의 뭐 절반 수준, 포타라의 절반 수준밖에 안 돼서 딜미터가 얼마 안 나오네요. 아, 아쉽다. 아, 필살기. 아, 딸피 때문에 필살기를 한방 맞아버리고, 자, 또 딸피에 회심이 터져서 첫 번째 라운드 넘어갔고, 두 번째 기술 속성. 자, 지능으로 먼저. 아, 한 칸 부족하네. 자, 오천크스 같은 경우에는 뭐 기력미터 구부터 필살기를 또 쓸 수가 있어가지고 상당히 좋죠. 필살 모션도 세 가지나 되니까 좀 덜 심심하고요. 오, 괜찮네.
자, 역시 필살기 쓴 후에는 방어가 떨어지니까 좀 아프네요. 자, 여기서는 아우, 지렌이랑 근블베 링크가 하나도 안 맞고, 자, 어차피 뭐 지렌까지 안 가고 마무리가 될 것 같거든요. 자, 오라 오라. 자, 낙 끼고 배 한번 찔러주고. 어? 아, 마무리가 안 되겠네. 어? 자, 역속성이라서 딜이 별로 안 들어갔는데, 아, 또 딸피. 역시 뭔가 아쉬운 딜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원기옥 손오공으로 한번. 아직 제대로 된 필살 모션도 본 적이 없어가지고. 오. 자, 원기를 나눠주는 장면이 짤막하게 스쳐 지나가면서 필살기를 발동하네요. 자, 세 번째도 체력. 자, 역시 근블베 방어 겸 공격을 해주고. 어? 어, 색상별로 <laughs> 나와가지고, 와, 오천크스 필살기를 못 쓰는 이런 황당한 경우를. 어, 필살기 못 쓰기도 참 힘든데. 자, 어, 회심이 잘 안 터지네. 자, 근블베의 장점이라고 하면 이제 회심인데, 오, 영공에, 아, 영공에 지금 필살기, 아, 뼈다구. 자, 뼈다구 오천크스가 나왔고, 자, 중간 확률 기절, 로또 때문에 데리고 왔는데 기절 한 번도 안 걸려주고요. 자, 빨간 구슬 때문에 이번에 두 번째 자리에 뒀습니다. 첫 번째 자리에 두는 것도 좋아요. 어차피 이제 엘초베도 탱이 좋기 때문에, 자, 최대한 원기옥을 발동시키기 위해서. 오, 마무리. 자, 이제 마지막 라운드. 어, 상당히 지금 길게 <laughs> 느껴지는데, 자, 그래도 아직까지 뭐 서포트 아이템 사용 없이 마지막 라운드까지 왔고요.
어우, 자, 오랜만에 회심 한번 터져줬고. 아, 좀 아프겠는데. <laughs> 아니, 오만이라니. 아, 좀 데미지가 상당히 너무하네. 아, 다섯 개 깨면 되는데 다섯 개가 안 나오고. 어, 그래도 초필살기 지금 발동을 상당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오우, 회심. 이야. 오, 회피까지. <laughs> 아, 회피 깨알같이 십오 찍어준 게 여기서 한번 이득을 보는데, 뭐, 그래도 뭐 큰 피해는 없으니까 어차피 방어를 해도. 아, 십이만. 오, 영공 필살기지만, 뭐, 역시 회심이 안 터지면, 와, 사만 이천. 엘초베가 이렇게 약해 보이는 건 참 오랜만에 보는데. 자, 헤딩. 자, 이번 턴에 거의 마무리가 될 거로 보이고, 자, 아, 이거 어쩔 수 없이, 자, 빨간 기술 구슬을 깨려면 두 번째 자리 둬야 되는데, 그러기에는, 어, 꼬맹이들이 너무 방어가 약한 관계로 어쩔 수 없이. 자, 거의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? 회심이 안 터져도 마무리가, 아, 안 되네, 또. <laughs> 아, 자꾸 뭔가 좀 아쉬운 그런, 계속 피가 조금씩 딸피로, 어, 남아가지고 딜이 왠지 좀 아쉽네요. 자, 아, 십팔만. 오, 예상외로 서포트 아이템은 사용 없이 공략을 또 마쳤습니다. 평소에 안 쓰던 덱으로 공략을 하니까 조금 색다르네요. 자, 아무튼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. 이상 레드클로버였습니다.